무엇이 그들을 그렇게 만들었을까? 안녕하세요. 소연알이 뮤지컬 배우 박소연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분을 모시고 색다른 시선으로 뮤지컬을 바라보는 시간입니다. 뮤지컬 속 등장인물들의 성격적 특징을 살펴봄으로써 무엇이 그들을 그렇게 만들었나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볼 텐데요. 주인공들의 성장 배경과 양육 환경을 뮤지컬 배우와 또 정신과 전문의가 함께 예측해보고 분석해보는 특별한 시간. 오늘의 뮤지컬은 레베카입니다. 줄거리편에서 스포했었죠? 간략한 인물 소개도 있으니까요. 뮤지컬 레베카 아직 못 보신 분들 이번 회차 즐겁게 즐기시기 위해서 후딱 보고 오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주인공인 듯 주인공 아닌 주인공 같은 레베카. 막심의 죽은 전부인인 레베카는 겉으로는 다정하고 아름다운 아내였지만 사실은 맨덜리 저택에서 수많은 남자와 바람을 피우는 자유부인이었죠. 레베카가 막심과 결혼을 한 이유도 레베카가 원하는 삶을 살기에 막심이라는 배우자가 가장 적절했기 때문이 아닐까 싶은데요. 소름! 심지어 나중에 본인이 암 말기라는 사실을 알자 그 분노마저도 막심에게 전가를 합니다. 막심을 거의 지옥 끝까지 끌고 가는 물귀신 같은 존재입니다. 근데 이런 여자, 성격이 이런 여자 이뻐. 진짜 이뻐. 세상이 이뻐. 매력이 철철 넘쳐. 손달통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정신과 전문의이자 괜찮아 정신과의 원장 손승현이라고 합니다. 저는 인간의 마음과 발달에 대해서 관심이 많고요. 그걸 보다 편하고 재미있게 여러분들께 전달드리고자 노력 중입니다. 오늘은 레베카의 여러 등장인물들을 통해서 마음의 여러 풍경들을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요. 레베카, 저도 참 이 인물을 보면은 그냥 예쁘고 매력적이기만 한 게 아니고 아름답지만 그래서 뭔가 치명적이랄까요?
사실 레베카라는 인물은 그 자체만으로도 그냥 악역이잖아요. 뭐랄까요? 요즘 말로 하자면 정말 팜므파탈의 악역. 이 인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일단은 자기의 이득을 위해서는 남들의 행복이나 마음 따위는 신경을 안 쓰는 모습을 보여줘요.
남들 따윈.
심지어는 남편까지. 막심도 그냥 도구예요. 막심이 자기한테 반항을 못할 거다라는 건 이미 계산이 끝났어요. 남들의 행복이 뒷순위라는 게 아니라 아예 신경 쓰지 않는다. 그게 굉장히 중요한 특징인 것 같고요. 그래서일까요? 다른 사람들을 조종하는데 되게 능숙해요. 존재감이 어마어마합니다. 작품 내에서는 등장하지 않지만 만난 모든 사람들한테 레베카의 그림자가 이렇게 드리워져 있어요. 다른 사람들을 조종한다는 게 그 사람을 논리라든지 그런 조건으로 설득하는 거랑은 달라가지고요. 그 사람의 마음의 굶주림, 배고픔을 알아서 거기에 접근을 하긴 하거든요.
그걸 알아서, 본능적으로 알아서 접근을 하는 거야.
예. 뭘 이렇게 채워줄 수 있을까라는 것처럼 접근하는데 막상 채워주지는 않아요. 그래서 그녀를 거쳐간 많은 남자들을 생각을 해보면 그냥 수집한 장난감장에 진열되어 있는 여러 인형들, 그런 느낌이 떠올라요.
섬뜩하네 오히려.
이러한 레베카도 절대 무적은 아니에요. 오히려 본인 안에 마음에 큰 구멍이 있어가지고 자신의 뜻대로 인생이 흘러가지 않으면은 굉장히 미성숙한 아기들 같이 풀어나가는 것 같아요. 이렇게 나 힘들어 이런 식으로 공감을 구하거나 이해를 구하는 대신에 이해할 수 없을 정도로 막 깽판!
레베카 죽을 때 깽판이죠. 그 정도면 깽판이지.
<laughs> 완전 깽판! 그래가지고 자신의 마지막까지도 막심을 그냥 못 놓아줘요. 완전 그냥 선로가 끊어진 롤러코스터 그런 느낌이에요. 사람들을 마음대로 조종할 땐 세상 높은 곳에 있는 것처럼 기분이 좋다가도 수가 틀리면은 언제 불행해질지 몰라요.
자기도 그걸 알고 그래서 더욱더 집착하는 느낌이 있습니다.
저 레베카 만난 줄 알았어 지금 막. <laughs> 현실에서 사실 이런 사람 있으면 법만 안 어겼지 뭐 나쁜 말 다 붙잖아요. 일단 자기중심적이고 극단적이고 충동적이고 또 뭐 있어? 가식적이고 불안정하고 이런 것들 나쁜 거 다 붙는데, 되게 궁금한 게 원래 레베카는 이런 사람이었을까? 타고났을까요? 이런 성향은 도대체 왜 생긴 걸까요?
사람이 얼마나 불안을 느끼는가, 내가 이제 불안을 느꼈을 때 감정이 어디로 움직이는가, 스트레스에 얼마나 견딜 수 있는가, 저희과적인 용어로는 기질이라고 부르고요. 또 주변의 환경적인 요소도 있겠죠. 보고 배우거든요. 주변 사람들이 원하는 걸 얻기 위해서 어떻게 행동해 왔는가를 보고 배울 수도 있고, 또 어린 시절부터 좀 우울했을 수도 있어요. 레베카가 우울하면은 좀 욱하는 것도 생기듯이 자기를 이렇게 컨트롤하기 어려울 수도 있거든요. 자기를 컨트롤하기 어려우면은 환경이나 다른 사람들을 컨트롤을 하면서 자기 마음을 컨트롤하는 것처럼 다스리고 싶어하거든요.
공허함을 채워가는 거죠. 남을 조종함으로써.
그렇죠. 그러면서 이런 요인들이 합쳐져서 남을 조종하는 그런 레베카만의 성향이 점점 커간 게 아닌가 싶습니다.
환경에 대한 이야기 하셨는데 극중 인물인 레베카의 성장 환경이나 비하인드 스토리를 다 알 수는 없지만 대체 어떤 일을 겪으면서 살았길래 이런 악마가 탄생했을까라는 생각은 들거든요. 사람의 마음을 보시는 전문의로서 사람이 몇 살 정도까지의 성장 환경에서 이런 영향을 받게 되는가?
사실 마음의 성장이 평생에 걸쳐서 일어나긴 하거든요. 그래서 올바른 답은 평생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맞겠지만은 그 중에서도 사실 좀 중요한 시기가 있는 것 같아요. 성격이라는 게 일종의 틀이거든요. 어른이 되고 나면 이런 틀들이 어느 정도 굳어지게 되고, 이후로는 좀 굳어졌기 때문에 변화에 여러 가지 좀 노력과 시간이 필요해요. 뭔가 말랑말랑하게 가치관과 성격이 보다 유연하게 바뀌는 건 그래서 성인 이전에 소아청소년 시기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말씀하신 유소아 청소년기 사실은 꽤 길어요. 어떻게 보면 성인 전이니까 19년, 20년 거의 가깝겠는데 긴 시간 동안에도 양육자로부터 가장 많은 영향을 받을 수 있는 시기가 또 있을 것 같거든요.
요점을 정리 잘하세요. 저는 만 3살 이전까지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양육자와의 애착이랑 그리고 분리개별화가 이루어지는 시기인데요.
애착하고 분리, 개별화.
개별화.
사실 제가 이제 9개월 아기를 키우는 엄마라서 애착이라는 단어에 굉장히 요즘 애착을 갖고 있습니다. <laughs> 네네.
관심이 크실 수밖에요. 예.
안정애착, 그리고 또 불안정애착 맞나요?
맞아요.
네네네. 이런 단어들 들었어요.
그런 말.
애착이 정확히 뭔가요?
착이 붙어 있잖아요. 착 달라붙는 거예요. 자신을 돌보아주는 사람들과 안정된 관계를 얻고 마음을 착 붙일 수 있는 거, 그런 능력이에요. 이를 위해서는 양육자 분들께서 아이의 그런 요구를 그때그때 잘 읽어주는 게 중요해요. 적극적으로 읽어주는 거죠.
아이 요구를 읽어준다.
그렇죠. 요구라는 게 배고파요, 더워요 이런 생리적인 욕구뿐만이 아니라 나는 외로워요, 무서워요, 슬퍼요 이런 말, 감정들도 읽어주는 그런 것들도 포함이 되죠.
아이의 감정을 공감해주는 걸 이야기하는 거군요.
예.
방금 말씀하신 것 중에 제가 굉장히 귀가 솔깃하는 부분이 있는데 분명히 돌보아 주시는 분들이라고 복수를 쓰셨거든요.
그래요? 그래요.
제가 워킹맘이다 보니까 양육에 대한 부분에서 엄마가 하는 역할을 전적으로 해주지 못해서 사실 좀 고민이 많은데 들이라는 복수를 쓰신 게 위안이 좀 되는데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현대사회에서 다들 워킹맘이나 워킹대디들 많으시잖아요.
맞아.
그래서 내가 아이를 다른 보호자한테 맡겨도 되나 이러면서 마음 졸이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으셨거든요.
정말 많이 졸이죠.
근데 이제 일관성이 중요한데요. 아이에게 온전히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이 베이스가 유지되는 상태로 양육자가 너무 불규칙하게 많이 바뀌지만 않으면 크게 문제없이 잘 자라는 것 같아요.
일단은 고정적으로 바뀌는 양육자 형태는 괜찮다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근데 이제 고정적으로 바뀌면서도 시간도 일관성이 있으면 제일 베스트기는 하고요. 아이도 말을 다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표정과 분위기에서 뉘앙스를 이해하는 시기는 돌 이전부터도 있다라고 생각이 되어지거든요. 양육자가 바뀔 때 미리 인사들을 해주세요. 다녀올게. 이제 할머니네 집 갈 시간이야. 아이가 아이 나름의 마음의 준비랑 의식을 할 수 있게 도와주시면은 훨씬 그런 과정이 수월하게 진행이 됩니다.
아까 전에 그 양육자와의 관계가 굉장히 중요한 때가 만 3세 이 시기에 만들어지는 것이 애착과 함께 또 한 가지 더 중요한 거, 분리개별화. 그거는 좀 낯설어요.
단어 자체가 좀 딱딱해요. 나이가 한 살이 지나면서는 그전까지는 엄마랑 나랑 일심동체인 줄 알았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엄마랑 슬슬 내가 다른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하고 걷기도 할 수 있게 되면서 갑자기 자신감이 막 끌어올라요.
우리 아이는 자신감이 끌어올라서 슈퍼맨처럼 뛰어내려요.
엄마력이라고 저는 따로 표현하는데요. 엄마력을 충전해야 돼. 예. 좀 멀리 갔다가도 뒤를 돌아보거나 다시 와서 찾거나 막 이래요. 아, 나를 지켜봐주고 있나? 위험할 때 와서 나를 도와줄 수 있나? 이렇게 확인을 하면서 점점점 자신감을 쌓아나가고, 멀리 가도 엄마가 뒤에서 나를 항상 봐주는구나 라는 안심을 하는 게 분리되고 엄마랑 나랑 다르다라는 개별화. 그러면서 이게 잘 형성된 아이는 참 좋은 게 마음속에는 엄마 아빠가 들어와서 살게 되거든요. 그런 과정을 바로 분리 개별화라고 부릅니다.
내 마음속에 엄마가 살았던 시기 저도 있었던 것 같아요. 지금은 <laughs> 실례요. <laughs> 그렇다면 이 레베카는 대체 만 3세 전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예. 도대체
레베카가 한 그 수없이 많은 나쁜 짓들 이런 것들을 보면은 공감력이 상당히 결여되어 있는 것 같다.
없어요. 예.
없죠. 그런 좀 느낌을 받는데, 물론 이게 극중의 인물이기 때문에 좀 과장되게 넣은 캐릭터일 수도 있지만 이 드라마에 등장할 수 있다는 건 현실에도 있다는 얘기거든.
그런 재료들이 있죠.
근데 이 정도면 사실 사이코패스 축이 들지 않나요?